이재명 대통령께서 긴급 지시를 하셨습니다. 14일 CBS 노컷뉴스 취재를 종합하면 대통령실은 지난 9일 4개 법안에 대해 대통령의 처리 연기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참모진에게 이른바 재판중지 면소법으로 불리는 형사소송법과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두고 지금 처리할 필요가 있느냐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원이 헌법 84조에 따라 이 대통령 재판을 멈춰 해당 법안들의 긴급성이 줄어든 만큼 현 상태의 법안을 사실상 무기한 연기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해당 부분은 임기 초 민생 관련해 힘을 써 무너진 국정을 회복하겠다는 이 대통령의 의지가 있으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당연히 생각이 있으시겠죠. 이제 특검이 모든 이슈를 빨아들일 테니 이 대통령은 민생을 챙겨 최대한 민심을 챙기시려는 행보로 가실 것 같습니다. 관련해 국짐이 조직적으로 범죄자처럼 증거인멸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본인들이 나름대로 생각해왔던 예를 들어 이제 거래하기 위한 품목으로 수사를 하는 걸 하나 준비하고 이 친구들이 그 다음에 어디 줄을 대가지고 사람을 통해가지고 뭘 저기 해보려고도 하고 근데 그걸 완전히 포기한 것 같지는 않은데 사실상 예전처럼 조직적으로 이렇게 움직이지는 못하는 것 같고 각자 도생으로 개인적으로 줄을 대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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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걱정하는 것은 민주당 내 의원들이 꼭 이렇게 정권 교체가 되면 난데없이 자기가 친한 검사가 많다고 하면서 이 검사는 훌륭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예. 아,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 얘기에 휘둘려가지고 검찰개혁은 좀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다음 주쯤부터 좀 나타날 것 같아요.
예. 음. 예. 아,
그래서 미리 지금 말씀을 드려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예, 그 시기상조론, 신중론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 보면 뒤로 이제 검사 추천하거든요.
예. 예. 예.
이 친구는 진짜 괜찮다.
음. 예.
예, 그게 오히려 더 걱정입니다. 검찰 집단이 이 검찰개혁 논의에 대응해온 역사가 김대중 정부 때입니다.
예.
그간에 쌓아온 그들의 노하우나 논리가 그다음에 수법이나 이런 게 굉장히 고도화돼 있어요.
예. 네.
그래서 그 디테일에 가가지고 장난치는데 아주 명수들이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잘 식별해내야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여론 작업을 계속 할 겁니다.
음. 예.
예, 이제 특검이 출범했으니까 왜 최순실 특검 때, 박근혜 특검 때 저는 윤석열 한동훈과 언론과의 검언 유착이 그때 세팅됐다고 저는 믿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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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게 지금 세 개가 생긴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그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역시 검사가 수사 잘하더라.
예. 음.
이런 여론을 만들려고 하겠죠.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수사를 한참 하고 있고 국민들이 박수치고 있는데 이거를 그러면 조직을 해체하는 작업을 해가지고 얘들 돌아갈 친정도 없이 만들 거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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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의 얘기를, 예, 그런 여론전을 굉장히 심하게 준비하고 할 거예요.
그런 여론전을 할 것이라 이 말씀이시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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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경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이제 그 뭔가 검찰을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이 그 참모로서 기능을 하고, 법무부 장관과 차관이 비검찰 인사가 가서 뭐랄까 조직을 장악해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제도로 세팅하는 거는 국회에서 하고 이러면 된다는 어떤 역할 분담에 관한 구상이, 예, 있으셨던 것 같은데, 사실은 그 검사라는 집단의 그 일종의 종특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예. 예.
그거에 비춰보자면 너무 걱정되는 점들이 좀 있었죠.
다음 민정수석은 그렇다면 비검찰을 추천하시는군요. 그런 건가요?
예, 그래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공감합니다. 검찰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목할 건 특검 수사에서 국민의힘의 위법적 행위가 심각한 수준으로 드러날 경우 정당 해산 심판 청구 여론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정치권에선 국민의힘이 윤석열 파면과 대선 패배 후에도 이번 3대 특검법에 반대표를 던진 건 이런 상황과 무관치 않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당 인사들이 줄소환되고 비리 혐의가 속속 드러날 경우 국민의힘 해산 여론이 높아지는 등 당이 풍비박산 날 것을 우려해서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진정한 참교육이 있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